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널 위한 복수다.
연구 완료.
내가 어둠 그 자체다.
내가 네 생각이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이리야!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네, 주인님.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 주인님을 섬깁니다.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내 목숨을 넬줄님께.
금이 더 필요합니다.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네, 주인님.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내 목숨을 넬줄님께. 소환이 끝났습니다.
맹약이 성사 널 위한 복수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내가 어둠 그 자체다. 날 불렀느냐? 널 위한 복수다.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이리야! 명령에 따르겠다. 날 불렀느냐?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내가 어둠 그 자체다. 널 위한 복수다. 리치왕을 위하여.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날 불렀느냐? 마침내 시작인가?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주인님을 섬깁니다.
내가 어둠 그 자체다. 명령에 따르겠다. 마침내 시작인가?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널 위한 복수다. 이리야! 리치왕을 위하여. 내가 어둠 그 자체다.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 네, 주인님.
날 불렀느냐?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
주인님을 섬깁니다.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날 불렀느냐?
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
널 위한 복수다. 내가 어둠 그 자체다. 날 불렀느냐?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명령에 따르겠다. 마침내 시작인가? 리치 왕을 위하여.
내 목숨을 넬줄님께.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넬줄의 이름으로 비랴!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소환
널 위한 복수다. 내가 어둠 그 자체다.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
업그레이드 완료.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
업그레이드 완료.
날 불렀느냐? 마침내 시작인가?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내가 어둠 그 자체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널 위한 복수다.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거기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업그레이드 완료.
내 목숨을 넬줄님께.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밤이 손짓한다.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
뭐냐, 필멸자여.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널 위한 복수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날 불렀느냐? 이리야!
연구 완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내가 어둠 그 자체다.
업그레이드 완료.
널 위한 복수다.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명령에 따르겠다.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리치 왕을 위하여.
반갑다.
주인님을 섬깁니다. 거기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네.
주인님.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무슨 일이지? 좋아. 동의한다.
내가 어둠 그 자체다. 이리야! 리치 왕을 위하여.
연구 완료.
반갑다.
날 불렀느냐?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내가 어둠 그 자체다.
내 목숨을 넬줄님께.
널 위한 복수다. 날 불렀느냐?
주인님을 섬깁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연구 완료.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연구 완료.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날 불렀느냐? 마침내 시작인가?
무슨 일이지?
내가 어둠 그 자체다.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뭐냐, 필멸자여.
널 위한 복수다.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명령에 따르겠다. 마침내 시작인가? 모조리 처치해라.
연구 완료.
내 분노를 느껴라.
연구 완료.
이리야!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명령에 따르겠다. 리치 왕을 위하여.
주인님을 섬깁니다.
날 불렀느냐?
나도 그럴 생각이었다.
널 위한 복수다. 명령에 따르겠다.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널 위한 복수다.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 이리야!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내가 어둠 그 자체다. 마침내 시작인가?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 이리야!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리치왕을 위하여. 내가 어둠 그 자체다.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내가 어둠 그 자체다.
이건 네 생각이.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이건 네 생각.
널 위한 복수다. 넬줄의 이름으로. 날 불렀느냐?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날 불렀느냐?
좋아.
내가 어둠 그 자체다. 널 위한 복수다.
도움이 안
내가 어둠 그 자체다. 마침내 시작인가? 명령에 따르겠다. 리치왕을 위하여. 마침내 시작인가?
연구 완료.
뭐냐, 필멸자여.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나도 그럴 생각이었다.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 명령에 따르겠다.
좋아.
이리야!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 마침내 시작인가? 명령에 따르겠다. 이리야! 리치왕을 위하여.
마침내 시작인가. 명령에 따르겠다. 리치왕을 위하여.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널 위한 복수다.
연구 완료.
내가 어둠 그 자체다.
이건 네 생각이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이리야!
동의한다. 나도 그럴 생각이었다.